안녕하세요, 영희입니다. 오늘 먹을 거는 누가 봐도 끼리 케이크랑 체다 치즈 쿠키랑 리츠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치즈가 별로 느끼하지 않아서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짭짤한 치즈 쿠키예요. 와, 맛있다. 여기에는 뉴욕 치즈케이크랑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도 들어있어요. 완전 단짠단짠 조합이에요.
치즈가 정말 꾸덕하고 깊은 치즈 맛이 나요.
저는 이 쿠키도 정말 맛있어요. 끼리 치즈라서 그런지 더 맛있은 것 같아요.
여기 안에 쿠키도 박혀있는 것 같아요. 잘 먹었습니다.